어울림.
옥동생활과 어울림.
미래 가치도 어울림.
울산이 기다려온 옥동생활의 중심을 누리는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문수로 금호어울림 더 퍼스트를 만나보시죠.
제가 울산에 와보니까 확실히 젊은 도시다, 뭐 힘이 넘친다, 뭐 활기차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혜지 씨는 어떠셨어요?
어우, 저도 똑같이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미 다 갖춰져 있어서 진짜 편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저희가 지금 와 있는 울산시 남구는요, 이 공공기관부터 상업시설, 학교 다 가까워서 울산시 내에서도 정말 최고로 선호하는 동네거든요.
맞습니다. 또 최근에 새 아파트도 속속 들어서고 있어서 또 한 번 주목을 받고 있는 곳인데요. 이러한 울산 대표 주거 일 순위 옥동 생활권의 중심을 누리는 문수로 금호어울림 더 퍼스트를 선보입니다.
금호 어울림 하면 이 아파트에서 오랜 시간 노하우와 기술력을 쌓아온 우리나라 대표 주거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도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죠.
네, 그럼요. 건축 실적은 물론이고요. 수상 이력도 다수 보유하고 있어서 신뢰가 가는 브랜드, 바로 금호 어울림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시공능력 십오 위에 빛나는 금호건설의 뛰어난 디자인 감각과 평면 설계, 그리고 탄탄한 기술력으로 전국 어딜 가든 인정받는 주거 브랜드, 바로 금호 어울림입니다.
네, 매년 국내 주거 문화대상 주요 부문에 이름을 올리면서 금호 어울림의 브랜드 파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자리를 좀 옮겨서 특별한 입지를 함께 알아볼까요? 네. 네. 네, 저희는 지금 위치도 앞에 나와 있는데요. 역시 울산의 중심인 남구여서 그런지 눈여겨볼 곳이 정말 많습니다.
네, 아이들 학교 다니기 좋은 환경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단지를 중심으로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가 굉장히 많다는 걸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도보 통학이 가능한 거리에 초중, 고등학교가 모두 있어서 아이 학교 가는 길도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학군 자체가 울산을 대표하는 명문 학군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여기에 유명 학원들이 있는 중심 학원가가 이미 갖춰져 있기 때문에 뭐 교육 환경은 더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울산의 중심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교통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울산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태화 로터리, 공업탑 로터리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봉월로, 문수로를 통해서 울산 어디로든 쉽고 빠르게 오가실 수 있습니다.
또 울산 터미널과도 가까워서 대중교통으로 시외로 이동하시기도 정말 좋고요. 인접한 삼십일 번 국도를 이용하시면 산업단지까지도 빠르게 출퇴근하실 수 있겠어요.
정말 좋네요. 인프라가 갖춰진 중심 입지일수록 생활은 더 편리해진다는 사실 잘 아시죠? 울산시청과 남구청, 행정복지센터가 인접해서 관공서 업무 보시기에 정말 편하고요. 장보기부터 생활용품까지 필요할 때마다 편하게 가실 수 있게 대형마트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울산의 최대 상권이라고 할 수 있는 삼산동 상권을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 상권이 가까운 것도 좋지만 대형 병원도 인근에 있기 때문에 편리한 생활권까지 챙겨가실 수 있겠어요.
네, 맞습니다. 인프라가 너무 좋은 곳이라서 혹시 너무 도심 건물만 있는 거 아닐까 걱정되셨죠? 아닙니다. 울산 대공원과 남산 근린공원이 가까워서 힐링 특권을 소유하실 수 있고요. 울산을 대표하는 태화강 산책까지도 모두 가까이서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모두가 부러워할 특급 입지 확인하셨죠? 이 정도의 생활권에 필요한 모든 것을 꽉꽉 채워 담았다고 봐도 되겠죠?
그럼요. 울산이 꿈꾸던, 누구나 꿈꿔오던 프리미엄 생활이 문수로 금호어울림 더 퍼스트에서 펼쳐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여기에 울산 남구에 계획된 주택 재개발과 재건축이 속도를 내면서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아파트입니다.
네, 이렇게 울산을 대표하는 주거 일 순위, 옥동생활 중심 입지를 누리는 아파트를 찾고 계신다면 문수로 금호 어울림 더 퍼스트가 딱이겠네요. 기대하시는 것 이상으로 더 큰 만족과 감동을 드리는 아파트, 금호건설이 짓는 금호 어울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부심이 되는 집, 문수로 금호어울림 더 퍼스트에서 만나보세요.
네, 지금까지 입지 함께 살펴보셨고요. 이제 단지 함께 보시죠. 울산이 기다려온 중심 생활이 시작됩니다.
살수록 커지는 프리미엄의 차이, 문수로 금호어울림 더 퍼스트의 단지 모습을 공개합니다.
오, 저는 단지가 굉장히 안정감을 준다는 느낌인데요. 혜지 씨 어떠세요?
네, 제가 보니까요, 반듯하게 정리된 부지 위에 지어져서 그런지 정말 깔끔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울림이 자랑하는 특별한 디자인에 고급스러움과 모던함을 강조한 색채가 눈에 돋보이더라고요.
네, 금호건설이 지으면 다르다 다르다 하잖아요. 입면 프레임을 활용해서 어울림만의 패턴을 적용했기 때문에 보고만 있어도 정말 특별한 느낌 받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세련된 문주부터 감각적인 라인으로 완성될 옥상부까지 멀리서 봐도 우리 집이라는 자부심이 느껴질 것 같은데요. 어울림에 사실 분들이 벌써부터 부러운데요.
네, 속속들이 살피시면 더 반하실 거예요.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문수로 금호 어울림 더 퍼스트는 울산시 남구 신정동 일원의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삼십칠 층, 네 개 동 규모의 선호도 높은 일반 단지형 아파트로 지어집니다.
네, 일반 단지형 아파트를 기다려 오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그렇죠. 아파트라고 해서 다 같은 아파트라고 할 수 없잖아요. 주상복합 아파트에 비해서 넓고 조용하고 이 커뮤니티 시설이 풍부한 장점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파트가 바로 일반 단지형 아파트입니다.
네, 문수로 금호어울림 더 퍼스트는 이렇게 선호도가 높은 일반 단지형 아파트에 또 가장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평형 A, B, C 총 세 개 타입으로 구성이 됩니다.
개방감이 뛰어난 데에다 남향 위주로 배치해서 모든 세대에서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단지 안에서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또 주출입구에서 지하주차장이 바로 연결되는 지상에 차가 없는 안심단지로 설계를 했습니다. 아이들은 물론이고 입주민 모두에게 안전한 단지를 제공하고자 하는 금호 어울림의 배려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호 어울림이 자랑하는 특별한 조경도 만나보겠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도심 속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게 녹색 공간으로 조성되는데요. 이 단지 중심에 커뮤니티 가든을 뒀기 때문에 이웃들과 함께 어울리는 단지가 되겠고요. 단지를 따라 도는 산책로가 조성돼 가벼운 산책이나 운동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단지 안에서 숲속에 온 것 같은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도록 했는데요. 입주민이 잠시 쉬어가는 쌈지 쉼터가 있고요. 또 단지 중앙에는 어린이 놀이터와 수경시설이 어우러져서 힐링을 더해주는 랜드마크 공간이 될 예정입니다.
그렇습니다. 단지 곳곳엔 산책을 하면서 운동까지 하실 수 있도록 입주민을 위한 운동시설과 함께 모험심 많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어린이 놀이터가 두 군데 마련되는데요. 아이들의 창의성을 키워줄 안전한 놀이공간으로 만들어드립니다. 우리 단지 안에서 행복하게 노는 아이들 모습 기대되죠?
그럼요. 생활의 활력과 여유를 더해주는 커뮤니티 시설도 함께 만나볼까요?
네.
한 분 한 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준비가 되는데요. 먼저 피트니스 센터에서 체력 단련을 하시면서 건강한 하루하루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또 작은 도서관은 아이들의 공부방으로 엄마 아빠에게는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어린 자녀를 위한 안심 보육시설도 계획돼 있습니다. 여기에 어르신들의 활기찬 생활을 위한 경로당도 준비되니까요. 누구라도 만족할 만한 커뮤니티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어울림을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세대 밖 커뮤니티로 생활의 여유를 느꼈다면 이번에는 세대 안에서 쾌적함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각 세대 내 침실과 거실에는 환기를 위한 최적의 시스템이 적용이 되는데요. 환기 유니트에는 고성능 헤파 필터를 적용해서 환기가 어려운 날에도 상쾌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네, 뿐만 아니죠. 단지 곳곳에 다양한 첨단 시스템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놀이터에 아이들을 지켜주는 씨씨티비, 그리고 차량 도착 알림 시스템까지 이 단지 곳곳에 담겨있는 가족 한 사람, 한 사람, 이 모두를 위한 배려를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하 주차장도 안전과 편리함을 생각했습니다. 사람이나 차량이 이동할 때 밝아지는 엘이디 디밍 제어 시스템으로 안전은 물론 에너지 절감 효과까지 보실 수 있고요. 또 편리한 무인 택배 시스템은 물론 미세먼지 센서와 미세먼지 신호등을 설치해서 아이와 온 가족의 건강까지 챙겨드립니다.
금호 어울림에서는 집 밖에서도 똑똑하게 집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스마트 홈 시스템으로 조명, 난방 등 집안의 주요 시설부터 가전제품까지 원격으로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는 스마트한 삶이 시작됩니다.
금호 어울림의 배려로 더욱 특별해지는 생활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문수로 금호 어울림 더 퍼스트와 함께 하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너무 좋았죠? 학교, 교통, 생활 전부 이미 완벽하게 갖춰진 데다가 단지 곳곳에 살아있는 디테일에 정말 감동했어요.
맞아요. 이 프리미엄의 차이가 느껴지는 아파트였는데요. 살수록 자부심이 되는 아파트, 금호 어울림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입지의 중심에서 가치의 중심까지 미래 가치를 먼저 누리는 문수로 금호어울림 더 퍼스트에 여러분의 많은 기대와 관심 바랍니다.